저기 잡아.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우후!
이렇게 이렇게 다 겹쳐가지고 활 쏘면은 한 명인 줄 알고 왔다가 한 번에 다 맞고 죽을 거야.
오케이.
겹쳐 겹쳐.
아니 근데 그, 그렇게 연, 연속으로 연속으로 안 맞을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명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모바일 게임은요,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좀비고라는 게임인데요. 좀비를 피해서 이제 생존자들이 도망을 가고 막 이렇게 추격하는 형태의 서바이벌 컨텐츠라고 해요. 일단은 저희가 어, 친구들 여덟 명이랑 함께 멀티플레이로 다양한 모드들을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방 만들게.
예.
어, 저도 뭐 이렇게 레벨 이 레벨이라 얼마 안 해봤어요. 그래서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답답한 부분이 있으셔도 이해를 해주시고 댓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노하우나 뭐 공략법 같은 거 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자, 방 이름은
짱초보네.
샌드박스고 비번은 내가 따로 알려줄게.
예.
저
비번은 태경의 생일.
어? 모르는데?
몰라, 미안.
몰라요.
미안, 까먹었어.
여기 여기 아이엠이요.
네.
네.
됐다, 다 왔다.
와, 우리 짱 많다.
오, 다 들어왔죠?
뭐야? 다 왜 똑같이 생겼어?
아이디 맞춘 거 보소. 이거 도티 좀비고 잠뜰 좀비.
근데 또 또하고 뭐야?
어?
퀸토는 여잔데 왜 나 남캐야?
어디 어디?
아, 이거 캐릭터 스킨에서 이 캐릭터는 바꿀 수
야, 너 남자냐?
아, 그래? 아, 그런 거야?
야, 안녕?
아, 바꿀 수 있어?
이게 이게 있잖아요.
야, 너 남,
은근히 깐트롤하기 좀 어려워요.
맞아, 이거 어려워.
어, 이게 조이스틱 형태가 왼쪽 좌측 하단에 이렇게 조이스틱이 있는데 좀 좀 잘 안 돼요.
잘 안 돼,
반응이 약간 늦네.
이게 약간 클릭하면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
늦네, 반응이.
어, 꾹 누르고 있을 때 말고는 방향 전환할 때는 이렇게 클릭으로 해. 이렇게 빙글 이렇게 돌리지 말고. 알겠지?
어, 그러네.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합시다.
오케이. 자, 일단 처음에 즐겨볼 모드는요, 공포 감염 모드예요. 여덟 명이 맥시멈이죠. 저희끼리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갑니다.
근데 비크민만 왜 핑이 안 좋아?
시작. 어.
오, 된다, 된다.
오, 된다, 이거.
핑이 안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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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따라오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오지 마, 좀비들아.
마. 저 같이 흩어지라고요.
다.
흩어지시라고요.
흩어지라고요. 으야.
어, 설마 나대는, 설마 나대는 건 아니겠지?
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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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야, 야, 내 옆에 있었어! 아, 나 진짜! 야, 뭐, 야, 아, 날 죽이면 어떡하냐.
아이. 나 일로 갈게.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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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살려주세요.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군데, 이거 누군데.
뭐야, 뭐야, 짱 잘 움직여.
어, 야, 어, 야, 깐트롤 보소, 이거?
깐트롤, 깐트롤.
야, 비콘이다, 비콘이다.
반가, 반가.
어, 짱 잘해.
야, 짱 잘해, 이거 어그로 끌어.
누구야?
아, 야, 막혔다, 우리.
비콘이.
둘이 붙어있으면 안 돼.
나 살려줘.
잘한다, 비크라 잘한다.
야, 좀 우리 흩어지면 안 돼. 야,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야, 어딨죠?
야, 여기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야, 이거 있잖아, 여기. 여기 애들 벽 속에 숨어 있어, 이거.
아, 오케이.
알겠지?
아, 벽을 주세요, 벽을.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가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태경이 죽였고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 이거 누구 이거 누구야 이거? 킨토리야?
두 명이야.
나이스.
이야.
아, 이거 은근히 되게 재밌다니까 이거.
아, 재밌다 이거.
이거 스릴 있다고 이거 은근히.
잠들이 하나 남았어.
잠들 어딨어?
네.
잠들아.
잠들아.
들어.
어딨냐?
나 어딨어?
야, 야, 잠뜰이 어딨어? 이거 잘 숨네?
혼자 남았구나.
뭐야 얘?
혼자
혼자 남았구나. 야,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빨리 찾아.
맞아.
임플란트.
어딨어?
나만 될 순 없지.
여기 있나?
나 나한테 알려주면 내가 지켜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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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못 지켜주잖아.
좀비야.
아, 이거 어딨어 이거?
남았어.
야, 이거 이거 좀비가 그 화이트데이의 수위 아저씨 같지 않아?
어?
맞아.
어, 약간 그런 거 같다.
그치.
이거
근데 비지엠은 그거네.
어.
그,
비지엠은 아오오니네.
어, 아오오니.
어.
없어.
야, 잠뜰 어디 숨었어?
아, 잠들 어딨어?
야, 이거 일곱 명이 찾는데 못 찾고 있어.
대박.
이거 막 지나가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와, 잠뜰 쫀다.
아, 어디야?
숨을 수 있어?
이거
아, 잡았다! 나이스, 내가 잡았다! 야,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야, 대박 대박.
나이스. 이거죠, 이거죠. 클래스죠.
야, 클래스는 나지.
오, 야, 잡았잖아. 여기는 다른 다른 맵이네요. 다른 맵이에요.
아니, 일곱 명이 찾는데 당연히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누구야? 어, 야, 태경이, 태경이, 태경이.
닭좀비다, 닭좀비.
어떻게?
야, 이게 차라리 아, 키토리 죽었다.
나도 끼리 있었어.
비구미 비구미 일로 가자.
그걸 일로 와. 아니야, 여기.
이게 사람일 때는 시야가 되게 좁아요. 안 보여, 안 보여.
누나 누나 다 없애러 가자.
여기 여기 여기.
넌
일로 와.
야, 뿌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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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이쪽 이쪽이야.
오빠 놀랬잖아요.
어, 어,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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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 다 죽어.
미코니가 미코니가 막다른 길로 데려갔어. 내비게이션 망했어.
나도 몰랐어.
어, 도망가, 도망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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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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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아, 쫓아온다, 쫓아온다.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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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쫓아온다. 자, 일단은, 일단은 잘 도망가요, 잘 도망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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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들이랑 나랑 같이 있었어.
어? 어? 어?
바보야! 나 살려야지.
아, 나 진짜.
아, 나 있는 줄 몰랐지.
살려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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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이런 소리가 나면 좀비가 근처에 있는 거예요.
음.
근처에 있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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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어떻게 알았어?
여기 숨어 있구만.
아, 나 진짜.
아,
사람이 못 이기나?
어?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겨, 이겨, 이 사람 이겨.
어.
근데 이거 활은 어디다 써?
아 이거 활 막
이거 좀비 잡는 거야.
잡는 거야.
컨트롤 하면서.
대박.
뭔데 이거?
나 갇혔어.
오, 됐다, 됐다.
어, 뭐야? 아, 왜 나야?
오.
나이스, 이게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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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야, 끝났다, 끝났다. 야, 설마 찬이한테 잡힐 거 아니지, 너네?
아우.
어, 아, 아.
와, 살려줘.
야, 이제 끝났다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잡혔거든요.
뭐야?
뭐야, 가자.
간다, 일로 와. 여기, 이, 이곳이다.
여기 있었는데?
저거 누가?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쫓아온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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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저기 있다, 저기 사람.
야, 도망가, 도망가. 우후! 우와, 죽었다, 진짜. 아, 이게 화살을 맞 화살을 맞추면 어. 일정 시간 동안 좀비한테 안 죽거든요. 깐트롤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좀비가 세 마리 나오네.
이거 활, 활 오른쪽 건 뭐야?
잘한다.
어? 그거 그거 잠깐 마법 면역, 그러니까 면역되는 거.
잠깐 무적.
어, 잠깐 무적. 숨어 있을 때 좀비한테. 근데 박스로 변해.
어, 뭐야? 어, 야, 이분 뭐예요?
아, 거기 박스 있어요?
막혔어요.
<laughs>
아니, 한 명 어디 있을까?
어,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어디?
에, 박스로 변해 바뀌었다.
이금인 어디 있을까?
금인.
일로와, 일로와.
여기 어디 있을까? 여기는 과학실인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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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잠뜰이랑 빅민이 두 명 남았어.
응.
나도 뛰고 있어, 나
아, 죽었다. 야, 여기 다 모여 있어. 야, 가자, 가자, 가자. 빅민, 빅민, 빅민 잡으러 가.
살라말라이쿰.
어딨어?
뭐야, 여기?
나와, 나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야, 분명히 빅민은 막 저런 구석에 숨어 있어, 이거.
아니야, 나 정중앙에 있어. 난 당당하게 싸라니까.
에이.
에이.
야,
덤벼! 덤벼, 좀비. 나 지금 활 들고 나왔어. 덤벼.
에이, 그럴 리가.
다 덤벼.
에이, 그럴 리가. 형이 나왔을 리가 없지.
해야죠.
야, 이게 맵이 맵이 좀 크네, 이게. 맵이 좀 커.
뭐야?
딱 봐도 구석이다.
야, 야, 십 초 남았어. 우리 빅민한테 질 수 없다.
아, 아,
야, 빅민한테 진다 이거.
아,
야, 어딨어?
아, 아, 아.
어디 있어?
어디지? 아, 졌다.
오래간만에 나온다.
우와, 우와, 졌어. 소름.
소름.
우와, 어떻게 빅민 따위한테.
짱신네.
<laughs> 자, 어, 여기는 또 다른 맵이네요. 여긴 뭐야? 지하도인가?
아까 했던 거다.
아니, 여기 분명히 고등학교라는데 고등학교 뭐 이런 데가 있어?
아, 태경이다.
망했다. 태경이다.
뚠뚠뚠뚠.
어, 어, 깜짝이야.
나야.
뭐야, 근처에 있는데, 근처에 있는데? 야, 나 보고 있냐?
뚠뚠.
야, 야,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야, 기다려, 도망가!
오, 도망가, 도망가. 아, 아.
근처에 있어.
아, 네네네네네.
오, 오, 도망했다. 도망쳤다.
아, 아, 빡빡이다.
오, 도망쳤다.
나는 빡빡이.
예, 예.
여기 있다, 여자다, 여자.
어딨나?
<laughs>
밑에 여자 있다.
아, 근데 무서워, 무서운 거 봐, 얘네.
어, 무서워.
여자 있었는데 여자
어, 어,
있었어?
아, 여기 아, 느꼈어.
어.
자, 자, 자.
<laughs>
나 이거.
야, 야, 퀸, 야, 퀸토라, 어그로 끌어. 퀸토라, 시간 끌어, 시간 끌어야지, 시간 끌어야지. 아, 나.
아, 도티 형을 찾아볼까?
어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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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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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어딨어요?
오빠 어딨어요?
저, 저, 뭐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에이,
뛰지 마, 형 숨어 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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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저런 말은 딱 봐도 구석이야.
아니야, 아니야. 구석, 구석이 없어. 여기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
아, 구석에 있었는데 태경이한테 잡혔어.
어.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있어.
어디 들어 어디 들어가 있나 보다.
없다니까, 없다니까.
왜 안 보여? 어디 들어가 있는 거 같아?
벽 사이 잘 봐, 벽 사이.
어, 올라, 올라, 야, 걸렸다, 걸렸다, 저기 온다, 어디야, 그만 쫓아, 그만 쫓아. 뿌어야, 가라, 뿌어야.
연기야,
뻥이다, 뻥이다, 뻥이다. 빨리 구석 찾아.
뿌어야, 가라.
저 있다.
너 뒤를 찾아라.
아니네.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어? 아니, 모르겠네, 나도. 너 어딨나?
어, 어딨어요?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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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쫓아온다.
빨리 빨리.
쫓아가는 거 아니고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여기다.
야, 도망가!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어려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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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다. 아,
아, 나 육이야.
와, 진짜.
나이스.
오 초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
예.
와,
뭐야, 나 십 킬이나 했어?
야, 너 되게 많이 죽였다.
뭐야, 계속하기 눌러야 돼 이거?
어, 나 나가.
아니, 아니, 나가기, 나가기. 자, 다른 모드도 한번 즐겨볼게요.
뭐야?
다른 모드는 아이템 모드 해보자, 아이템. 알겠지? 어? 방 만들게.
비콘.
형 빅민이 형 일로 와봐. 자, 뭉쳐가지고 이거 활 쏘는 거야.
적응이 안 돼 이거 이거.
그러면은 우리 가는 거야, 활 쏘러.
이렇게 이렇게 다 겹쳐가지고 활 쏘면은 한 명인 줄 알고 왔다가 한 번에 다 맞고 죽을 거야.
오케이.
겹쳐, 겹쳐.
아니, 근데 그, 그렇게 연, 연속으로, 연속으로 안 맞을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명은
아니 아니야. 이게 이게 지- 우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쩔어 지금 여기.
못 와, 못 와. 이거 세 명 절대 못 들어.
못 와, 이거 뭐- 어, 일자길에서 이러면 절대 못 들어.
응.
그러면 우리 하자.
하자, 하자.
오, 오,
네, 안 한다에 백만 원 건다.
그렇게 혼자 혼자 있는 사람 숙주된다.
야, 그럼 우리 하고.
하고 백만 원씩 나눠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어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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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판은요, 한번 저희가 아이템전을 즐겨보도록 할게요.
어, 하고 백만 원씩 나눠.
감염 아이템전이라고 오른쪽 상단에 써있죠. 이 모드는 아까 전에 즐겨봤던 감염 모드랑 룰은 같은데 아이템들이 나와요. 이 좀비한테 도움이 되는 아이템도 있고, 도망가는 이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아이템도 있어요. 갈게요.
예.
어, 자, 삼 초 시작.
힘이에요.
태경아 따라갈게.
오케이.
어, 어,
가자, 가자.
일로 와.
어디 있어, 태경아?
이거 막 속도 빨라지는 것도 있고 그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없겠지?
와, 정의 사인 정, 정의 사인이다.
오케이, 사천원 가자.
어, 아 여기 아 여기 안 좋아.
길, 길, 길이 아니야, 여기.
여기 안 좋은데?
아, 야야야야야야야!
일로 일로 일로.
야야야, 내, 내, 내 옆에서!
여기, 여기,
여기,
내 옆에서 생겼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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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활, 활, 활! 오, 나이스, 활, 활 먹었어요. 활 먹었어, 나이스!
못 오겠지?
우리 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잠깐만! 야, 누구야? 나 내 뒤 누군데, 근데 이거 누군데, 이거? 야, 퀴토라!
못 온다.
여기 못 온다.
오케이.
아, 어떻게 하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그래서 깐트롤로 깐트롤로 깐트롤 좀비 잡아요.
가면 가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뭐다 저리 가.
아, 죽었다.
아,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어, 이거 누구 오겠는데?
아, 죽었다.
여 여기는 절대 뚫을 수 없어.
야, 어서 활 쏘는 활 쏘는 소리가 나는데.
게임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이게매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이게매요.
여기 절대 못 뚫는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 이렇게 지나가시나?
야, 봐라. 야, 계속 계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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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계속 쏴, 계속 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은 건 우리 뿐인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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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아, 잠깐만.
어디 어딨어 어딨어?
근데 여러 마리 있고 어떡하지?
야, 사 대 사야, 사 대 사.
아이템을.
덤비라고.
와 와봐.
봐봐, 우리 안 뚫려.
야, 계속 맞춰, 계속.
이게 오른쪽에 있어요. 덤벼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저 어떻게 뚫어?
덤벼봐.
어, 잠깐만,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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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야, 그게 되겠니, 그게?
생각보다 세지 않은데?
안 세다니까, 안 세다니까.
아니, 살았지.
이게 뭐야?
바보들.
뒤돌아볼 시간이 없대. 오, 예, 비콘, 비콘, 비콘이.
생각보다 세지가 않대.
센 줄 알고 무섭다가.
되게 센 줄 알았는데?
나이스 화살. 오.
누구야? 아아아아.
안녕.
누구지?
안녕.
왜 이렇게 세?
아! 아! 한 대만 더 쳤으면 되는데. 아! 아, 죽었어.
얘 뭐 템 있다, 템 있다.
저 아이, 아이템 때문에 세죠, 화살.
어, 뭐야? 어, 이거 체육 먹으니까 위치 나온다.
아이. 좀비 좀 잡아볼라 그랬는데. 어.
따라 따라.
어, 따라 따라.
여기 밑에 두 명 있어.
밑에?
아, 진짜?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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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오, 야, 야. 야, 어, 야, 우리 우리 시야 가리는 아이템 먹었어, 누가?
아, 깃털 잡음.
나이스.
아, 네, 여기 막다른 게.
아, 아,
나이스. 세 명 남았다. 뿌어야.
네?
어딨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어딨어, 어딨어?
저 등교 안 했어요.
뭘 등교를 안 해? 어? 오늘 미술 시간 있어, 미술 시간.
저 등교 안 했어요.
미술 시간 점수 얻어야지.
그래, 그래.
어디 갔어?
등교 안 했어요.
그나마 그나마 미술이라도 잘해야지.
형, 형 우리가 캐리했다 이거는.
야, 자, 어, 어딨어 이거?
캐리다.
빅민태경?
나 위치 보여.
위치 보여주는 거 그거 빨리 먹어.
우린 정중앙에 있다.
아, 형 왜 말해?
덤벼봐라.
정중앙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이 오른쪽 구석에 있다.
화장실에 있나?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쪽에 있던데?
이거 먹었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이템 아이템.
형 형 형 형 형 형이 위에 맡아. 내가 아래 맡을게.
전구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구 사용하면 인간들의 시야가 어두워진대.
헤헤, 어두워졌지.
뭐야, 푸티어브 어딨어?
야, 진짜 못 찾겠다. 붉은 물약.
나, 나 등교 안 했다니까?
와, 생명력 회복.
와, 얘네 진짜 잘 숨는다.
양아치네.
야, 우리 다섯 명이 찾는데 한 명도 못 찾았어, 저 세 명을?
와.
어떤 거야?
인간 에이스.
빅민, 빅민 거기
어, 체육복! 야, 체육복 먹었다, 체육복!
빅민 벽에 있대.
야, 야, 얘네 셋이 같이 있다, 같이 있다, 몰려있다. 야, 열한 시 쪽, 열한 시 쪽. 열한 시 쪽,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 아, 아.
아니 맵이 맵이
졌어 우리가.
아, 인간의 승리네. 아, 한 번에 잡은 줄.
맵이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그러게?
어 뭐야, 나 좀비 됐어! 나 죽여라, 나 죽여라!
야, 야, 야!
아, 나 튕겼어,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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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여, 죽여, 따라가, 따라가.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따라가.
일로와 일로와.
아, 이게 막다른 길.
아, 좀비들 막다른 길이야, 여기 못 올라가.
빅민이 형.
어?
아까 아까랑 똑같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랑 똑같이 하자.
오케이.
와, 여기 쩐다. 여기 절대 못한다.
야, 나 아까, 아까 어딘 줄 알아. 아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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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시였어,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쪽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체육복에 나온 거.
음.
아까랑- 그래, 아까랑, 아까랑 똑같이 하면 글로 갔을 거야.
그래 왼쪽 왼쪽이라니까 왼쪽이.
근데 거기 내가 숨고 있었는데 태경이가 들어오더니 빅민 오빠도 들어오더니.
어. 아, 그런 거야?
같이 있었어?
뿌띠어부가 어딘지 알잖아.
야, 뿌띠어부 빨리, 빨리 가봐.
형.
안 되겠다.
뭐야, 빨리 가서.
장소 옮기자.
오케이. 나 반대쪽으로 갈게, 반대쪽.
빨리 가서.
Plan F다.
오케이.
<laughs>
여기 있었는데?
안 가, 안 가.
어딘데, 어딘데?
지게매요.
이게 좀 맵을 알아야지.
그 우리 처음에 나오는
어.
어, 안 보여.
어, 나이스, 죽었다.
아, 발견했다.
누가 나 배신하는 거야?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이쪽이었어? 여기구나, 여기.
빅민 배신각이다.
아.
날 배신하다니.
와, 나 여기 짱, 짱 좋아, 나.
야, 여기 숨는 데가 있었네.
사기 자리 찾았다.
아, 나.
야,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 화장실, 화장실 죽였다, 죽였다. 어, 나이스. 태경이 죽였고요. 두 명. 야, 잠뜰 비콘 남았다, 잠뜰 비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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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찾는다.
어디 있냐?
어디냐? 얘 벽을 잘 봐야 돼, 벽을. 어, 여기 있다.
벽, 벽 뚫리는 데 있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네?
뭐, 뭐.
아, 어디야?
어디야?
딴 따다다단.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네?
따다다단.
어? 화살 소리 들려.
뭐야? 뭐야, 죽였다. 오, 나이스.
따다다단.
한 명 남았어.
야, 오 초, 사 초. 아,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좀비 지나갔어.
아싸, 이긴다, 이긴다. 비콘 나이스.
여긴가?
아!